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밝은 자리 들어가네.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전도사님도 건강히 잘 보내고 있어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에녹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녹에 대해서 들어봤나요? 못 들어봤다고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에녹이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모두 집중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Hi, hello, 반가워. 난 에녹이라고 해. 내 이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지? 뭐? 처음 듣는다고? 물론 홍해를 가른 모세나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 정도는 아니지만 나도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고. 왜냐고? 그건 내 얘기를 들으면 다 알게 될 거야. 자, 그러면 나를 따라서 함께 가보도록 하자. 자, 따라오라고. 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 누가 있는 줄 아니? 창세기 5장 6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을 거야. 한번 찾아봐. 다 찾았을 거라고 생각해. 맞았어. 바로 셋이라고 해. 여러분들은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 거야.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글쎄 아벨의 예배만 받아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아주시지 않으셨어. 그래서 가인이 동생을 미워하게 되었고 가인이 아벨을 죽이게 되었어. 그 후에 가인도 부모님인 아담과 하와를 떠나 살게 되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하나 더 주시게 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셋이었어. 그리고 그 셋의 손자, 손자, 손자 쭉쭉쭉 내려오면 바로 나 에녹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할아버지, 내 조상은 아담 할아버지인 거지. 그래서 나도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들처럼 예배를 드렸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게 너무나 기쁘고 신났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 예배를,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게 너무나 감사했어. 잠에서 깰 때나 일을 열심히 할 때나 쉴 때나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만 생각했더니 하나님께서 글쎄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 주셨어. 하나님과 동행했다. 성경에서 나를 소개할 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 여러분, 동행이 무슨 뜻인지 알아? 동행은 함께 길을 걷는 거야. 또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알기에 힘쓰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해. 나 에녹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거지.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시간이 얼마나 되었냐면 바로 300년이야. 300년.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어. 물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게 쉽지만은 않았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간다니까 나를 미워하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예배를 드리러 간다니까 아, 그냥 나랑 놀러 가자 이렇게 나를 유혹하기도 했어. 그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웠던 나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살기로 힘쓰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셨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셨어. 아, 그랬더니 글쎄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니? 바로 내가 아직 죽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로 나를 불러주셨어. 성경에 죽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이 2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엘리야고 나머지 한 명은 바로 나 에녹이야. 어때? 여러분들, 다윗이나 모세같이 나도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이지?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야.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러분들도 나같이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써야 한다고 하는 것이야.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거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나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고 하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알기에 힘써야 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것을 잘 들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잘 듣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 물론 이게 쉽지는 않을 거야. 나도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거든.
주변의 사람들도 나를 많이 유혹하거나 미워하기도 했고, 심지어는 가끔 내 안에 게으름도 있어서 그 게으름이 나를 유혹하기도 했어. 하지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고 떼쓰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거라 확신해. 왜냐면 나도 도와주셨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이 에녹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래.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어. 누구누구야, 너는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구나. 참 반갑다. 어서와 환영해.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 한 주간도 나 에녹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